완전 우리 유격대다, 유격대. <laughs>
아, 여기 은어도 딱 탔다.
어?
은어도 탔어.
어느가?
어느, 어느 필요한 그,
어, 요, 요거는 고기 좀 있다.
너무 많다.
그, 그, 그 왼쪽.
안 보인다.
왼쪽 쪽대, 왼쪽 끝에. 속 들어갔다. 속 들어간다.
어, 어느 놀이터.
어, 물은 진짜 깨끗하네.
이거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. 저들 막 내려온다.
어. 저 위에서. 어, 간다, 간다. 이 간다, 형님 쪽 들어간다. 크다, 크다.
아, 지금 크다.
씨알 크다. 오, 크다. 아이고.
오, 많이 내려온다.
어, 많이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와, 떼거리 내려온다.
뼈를 내려온다.
이야.
빨리 쳐, 빨리 쳐라. 오, 저 위에 뭐 일 있나? 어, 이리 뜨거리 내려오노.
우리, 우리, 저, 이, 일단 놀래는 게.
오, 이거. 우리, 우리 놀, 치고 막, 막 내려온다. 형님, 쪽대 몇 마리 들어갔다. 들어갔다. 아, 일단 다시 나갔다.
앞에 요, 있다, 이거, 요, 요, 여기서 지금 안 들어가고 있다, 이거.
어, 그렇네. 들어갔다, 한 마리.
참, 장난이네. 어느 잡는.
<laughs> 은어 잡기 참 쉽죠, 이?
응?
어, 물은 진짜 깨끗하네. 완전히.
여기에 다슬기 잡으러 와야 돼.
이건 꼭 외국에 오던 물 같다, 그죠?
어. 이, 이 정도 같으면 쎄된 물이다, 쎄된 물.
물이. 어.
이게 한 달 있으면 이것들이 다 커핀다.
근데 이 은어를 뭐 구경도 못하는 사람 천지입니다, 형님.
응.
어, 또 그동안에 많이 잡았다요.
그래도 한 마리씩 한 마리 키우는데.
어. 예, 지금 한
열다섯 마리 정도 탔다.
십, 한 오 센티미터 또 되는, 되는 놈도 있다, 그지?
응, 십오 센티미터 넘는다.
십오 센티미터 넘어.
십 한 칠, 팔 센티미터 된다.
어. 예쁘다.
한 마리 더. 뭐야?
이 뭐 이거?
이야, 이 새끼들 사망을 쳐갖고.
야, 이거 뭐, 막, 이거 뭘 잡을 기로 이리 쳤지?
응, 없나?
없어, 없어.
자라가 있다.
어?
헐.
자라가 있어.
어, 대박이다.
어.
이래 갖고 통발 자체를 요 안에서 빼버립니다. 분리.
아,
근데 그런 거 같는데, 아, 분리는 안 되고.
원래 안 돼?
응. 저 안, 자라 있다.
어디?
저 처박히다, 이거.
어, 그렇네.
응. 니 잘하다가
아, 이 동네 자라가 있구나.
물이 깨끗하고 하면 있지.
어,
이거 이 새끼가 버티고 있네.
응.
어, 이거 살려줄게. 가만히 있어라. 어. 니 잡아가 먹진 안 한다, 우리가. 살려줄게.
어, 완전 멋지네.
와, 아니, 석할 있네, 이거.
어.
목 빼네.
고생을 엄청 했었겠네, 안에 통발 안에서 먹을 것도 없고.
응. 언제 들어오는
어.
<laughs> 용왕의 아들. <laughs> 우리 할머니, 뭐, 옛날에 할머니가, 어, 내가 강에 가서 따라가서 비리로 쿤다, 또.
어. 그래, 저 자라만 잡으면 살려주고. 어, 맞아.
어, 어,
<laughs> 합소에 가갖고 살려준다고.
어, 가만히 있거라, 가만히 있거라.
어, 음,
가만히 있거라. 살려줄게. 입 내지 말고. 니 오늘 살리다, 아빠가.
어.
어? 죽으라는 거 아니다.
아, 예쁘다.
어, 니 살리, 살리, 살려줄게.
예뻐. 음, <laughs> 됐어.
<laughs>
어, 예쁘게 촬영했습니다. 어, 그래.
보호색도 다 살려줄까?
음, 촬영해주이소.
자, 가라.
자, 잘 가.
가.